눈으로 보는 건 정확하게 있는 사물을 제대로 보고, 귀로 듣는 것도 한쪽으로 들으면 잘못 들을 수가 있으니까 양쪽 귀를 가지고 제대로 균형을 맞춰서 듣고, 숨도 고르게 쉬고 들어가는 숨이 있으면 내쉬는 숨도 동시에 이렇게 이루어지고, 근데 말은 밥 먹을 때도 천천히 먹어야지 빨리 먹으면 죽어버리니까. 그 다음에 말도 좋은 말만 해야지 나쁜 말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 반만 하라는 얘기죠. 좋은 말 반만, 나쁜 말 반은 빼고. 그래서 사람 이 구조 속에 그런 식으로 이거 박아놨다라고 하는데 일리가 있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인간들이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근데 그런 삶, 이런 삶을 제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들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가져온 그 죽음, 그것이 내 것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분명히 교만은 사람을 죽이게 됐잖아요. 이제 이쪽 겸손했죠? 이 교만. 그 다음에 불순명, 순명을 하지 않는. 이건 뭐예요? 순명이라는 것은 정정당당한 거, 올바른 거, 거기에 순명이라는 얘기는 거잖아요. 부정한 거, 불의한 거에서는 저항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에서 이렇게 하는 건 굴복이에요. 자기가 그냥 굴종, 굴복이지 이게 순명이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의, 선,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고개를 숙여야 되지만 자기 자신을 낮춰야 되지만 그게 아닌 데에서는 내 목숨을 내놓고도 싸워야 된다는 걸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손자, 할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는 순명, 이 말이 우리 이제 한국 유교적인 그런 문화 속에서는 윗 어른들한테만 고개 숙이는 게 순명으로, 그들의 뜻을 받아들이는 순명으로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손자가 바른 말을 할 때 할아버지가 다른 생각하고 있다가 손자한테 이게 아니네, 저놈한테 배울 게 있네? 하고서 자기 자신을 낮추면 그 순명이 되는 거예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그 한자 그 풀어서 그거 좁혀가지고 가지면 안 되고, 정말 하느님 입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 하느님의 뜻에서 나오는 게 우리 손자 입을 통해서 나왔다고 한다면, 그래, 너도 어른보다 낫다, 네가 할아버지보다 낫다, 그래, 오늘부터 그렇게 하자 라고 하는 건 그 손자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하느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기준, 하느님을 기준으로 해서 이걸 넘어서냐, 그 영역 안에 머물러 있느냐, 그걸 보고 그 영역 안에 머물러 있는데 내가 협력을 하면 이거는 선으로 가는 거고, 그걸 넘어서는 그런 걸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은 나를 악의 구렁텅이에 빠뜨려서 결과는 뭐예요? 너는 고통을 당할 것이고 노동을 해야 되고 여자는 출산해야 되고 고통당하고 죽을 것이다. 이게 두 가지가 오잖아요. 우리 인생은 고해라고 그래요. 응?
이 삶 자체가 그냥 보통 이 바다에 떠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삶 순간순간. 저는 예전에 그 판공성사 주려고 부촌 아파트, 대전에 보면 대전 지역에 옛날에 무슨 엑스포 했던 그 아파트가 있어요. 그 지역은 아파트 값이 엄청 비쌌었어요. 초창기 때. 지금도 비싸지만. 거기 사는 사람들은 저는 저랑 별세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고민 하나도 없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그 정도 젊은 사람들이 와서 살 정도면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만 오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었어요. 판공주로 아침 9시 반부터 밤 9시 반까지 12시간을 점심 먹을 때 잠깐 1시간 나오는 거 빼고는 화장실 갈 때 빼고는 그냥 앉아 있었어요. 성사를 주는데 이틀 동안 주면 230명, 250명 줘요. 그 사람들이 막 한 사람이 와서 20분, 30분 성사를 보면 아니 총구석에서 성사 보는 거랑 똑같이 보고 앉았냐? 9시. 그래갖고 이상하다. 아니 왜 이렇게 잘 사는 사람들이 왜 매일 이런 거 가지고, 아니 초탈할 수 있는데 저런 걸 가지고 왜 속 보글보글 끓고 있지? 성사를 주면서 의아할 정도로 이렇게. 근데 나중에 나와가지고 우스갯소리해서 아니 난 살만한 동네라 부촌이라 성사 볼 것도 하나도 없는 줄 알았더니 애가 공부를 안 해요. 그런 거 갖고는 고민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그랬더니 아이고 신부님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그런다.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저도 신부지만 신부면서도 결혼 안 한 사람으로 이렇게 부족한 그런 부분들, 세상 물정 모르는 부분들, 그다음에 인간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 편협한 부분 이게 다 입을 통해서 한번 나와 본 거예요. 아니 돈 있으면은 좀 고민도 덜 할 텐데 세속적인 생각이죠. 그리고 접근했더니 돈하고 행복하고 무관합니다라는 답이 돌아온 거예요. 그게 맞는 것 같죠. 사실 맞는 거고. 자, 어쨌거나 우리 인간에게 주신 덕목, 그 덕목, 하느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불어 넣어주시면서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생명을 주시면서 생명이 하느님이 힘이고 하느님이 생명이잖아요. 그게 바로 성령이시잖아요. 삼위일체이신 성령. 그 성령께서 우리한테 임하셔서 우리 창조 때부터 인간이 됐어요. 근데 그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겸손이었고 자기 분수라는 거죠. 겸손이라는 건 네 분수를 알아라는 거고, 그러니까 순명은 네 분수를 알았으니까 너는 자식으로서 도리를 다해라. 이 순명이고, 그 다음에 본 거, 못 본 거 그런 거 막 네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눈에 보여지는 거는 그냥 보여지는 현상 그대로, 귀에 들린 건 들린 그대로, 아, 새소리가 들렸구나. 왜 지금 이 시간에 새가 울지? 막 이러면서 막 승질나가지고, 아우, 아니 왜 두 마리가 울고 지랄이야, 한 마리가 울어야 되는데, 이러지 말라는 거죠. 들려서 아, 새소리가 들리는구나, 여러 마리가 울고 있구나.
눈으로 보여졌을 때 우리 자매님하고 우리 형제님하고 둘이 손잡고 지나가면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만 손을 안 잡고 가요. 근데 손잡고 지나가는 것도 아, 손잡고 지나가는구나. 그거 보면 돼요. 근데 아니, 총회장 저기 회장 마누라가 왜 다른 남자하고 손잡고 지나가지? 저 봐. 저 둘이 부부 아니지? 자기가 좀 혹시나 잘못 봤을까 봐. 부부 아니야! 하고 저 자매 그 남편은 프란치스코잖아. 근데 왜 둘이 손 붙잡고 가지? 봤으면 아, 둘이 가고 있구나. 둘이 손 붙잡고 가고 있구나. 거기서 그냥 끝났어요. 그럼 문제가 안 돼. 근데 왜 그런지 옆 사람을 끌어들여서 왜 그러지? 상상을 해요. 근데 거기서 몰라 그냥 가나 보지. 그럼 거기서 끝났으면 괜찮은데 뭐 일이 있나 보지. 그럼 끝났으면 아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야, 아무래도 이제 자기가 이제 생각한 거 상상을 시작해. 프란치스코 지난번에 주임사 때 왔는데 둘이 따로 앉아있더라. 지지난주까지는 같이 앉아있었는데 이상하게 따로 앉아있어. 그리고 미사 끝났는데도 하나가 거기 부르는데 뒤도 안 쳐다봐. 그리고 딱 쳐다보더니 매번 부르는데 한번 쳐다보더니 그냥 쌩 까고 가. 그래서 뭐 있나 봐. 근데 둘이 그러면서 또 이렇게 또 관계 있나 봐. 뭐 이게 또 막 만들어 소설 써나가기 시작해요. 그런 문제가 커지는 거야. 나중에 진상을 파봤더니 이 자매님이 오다가 이렇게 스쳐가지고 여기가 세면에 쓸려서 피가 칠칠칠 나니까 이 둘이 이렇게 잡고 가세요가 아니고 이 형제님이 아부심이 세니까 꽉 잡아 죽이는 거예요. 여기 혈관이 지금 파열돼가지고 이게 꽉 잡고 이게 가니까 다정하게 손 붙잡고 가는 거지. 근데 이 세상이 그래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여진 건 보여진 거기서 내 눈에 들어왔을 때 여기서 끝나버려야지 생각으로 마음으로 갖고 와들으면 안 된다는 거. 더군다나 입을 통해서 나와버리면 안 돼요. 입을 통해 나오잖아요. 나 죽고 옆에 사람 죽이고 이 당사자 죽이고 그래서 저 사람 죽여요. 벌써 지금 4명, 5명이 죽는 거예요. 근데 눈으로 본 걸로서 끝나버리면 설령 왜 그러지라고 둘이 맞아라고 하고 이 사람까지 물어봤어도 더 이상 거기서 추측해서 나가지 않으면 둘은 그냥 본 걸로 끝났어요. 이 사람도 본 걸로 끝나고 나도 본 걸로 끝났지. 근데 내 생각과 이 마음에서 삭혀서 말할까 말까 할까 말까가 마음속에 있는 거잖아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푹 황색이도 담아가지고 그냥 곰 삭혔어. 그런데 김장할 때 오래 쓰면 좀 이게 틈틈하니까 한 3년 묵혀야 아주 맛있는 그 맛. 젓국 만든다고 생각하고 곰 삭혀서 푹 넣어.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돼요? 5명을 죽입니다. 이 가정 파탄시키고 저 가정 파탄시키고 이 자매님 없어요. 이 짝은 없는데 나중에 이 짝한테 또 가서 얘기하겠지. 둘이 손 붙잡가더라. 아니 근데 뭐 무슨 일이 있겠지. 있어서 그걸 잡았겠지. 뭐 다른 뜻 있겠어? 또 거기까지 붙인 거야.
거기까지 붙였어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을 쫓아가서 또 다시 소설을 써가지고 이제 완전히 재판 가고 별짓 다 하는 거죠. 쑥대방귀가 지금 이렇게 눈과 귀를 통해 들어오는 건 거기서 끝. 내 목에서 내려오면 안 돼요. 목에서 생각까지도 자기 혼자 생각인 게 상관없어. 그럼 절제를 못해서 마음까지 갖다 붙여. 소설을 썼어. 썼어도 뱉으면 안 돼. 이걸 가장 잘하신 분이 누구냐 하면 이번 피정의 주제라고 했던 성모님의 겸손과 침묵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끝날 시간 되니까 나오네. 첫째 시간부터 나올까? 첫째 시간 지 얘기하다 끝났지. 둘째 시간 하다 나올까? 지 얘기하다 또 끝났지. 셋째 시간에 할까? 아, 거의 이제 시간 끝나고 이제 1시간 반이 지나서 이제 또, 뭐 마무리 왜 안 짓냐. 근데 피정 주제는 왜 정해놨어? 그냥 요 알아서 저 수녀랑 회장이 짜서 해놓은 거, 아, 밥맛 떨어져. 강사는 그대로 안 가는데 뭐 지들 맘대로 써서 붙여놨냐? 라고 이제 나올 뻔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죄 짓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죄 안 짓게 하기 위해서 제가 털어놓는 거잖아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한 건 귀에다 놓는 거지. 우리가 음식 먹을 때 가장 맛있고 크고 좋은 것 먼저 먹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면 뒤에 먹는 맛은 맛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달달한 아이스크림 시원하고 탁 먹고 그 다음에 쓴 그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 괜찮겠지만 꿀 한 숟갈 퍼먹고서는 그 다음번에 뭐 무슨 사과 하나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무리 다른 배 찍어 먹는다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그냥 무스 씹어 먹는 거 똑같은 거지. 그래서 먹을 때 보면 어떤 사람은 처음에 좋은 거 먹고 그 다음번에 그 중에 최고 좋은 거 먹고 그래서 자기는 끝까지 좋은 것만 먹고 끝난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건 자기 주장이고, 통상적으로 음식 먹을 때는 좀 덜 자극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먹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음식 다 전식, 본식, 후식 나올 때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봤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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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근데 우리 일상 삶 속에서 마찬가지예요. 겉에서 좀 쑥 하다가 시작과 끝이 가장 중요한 거라 했지. 중간에 목이 막 갈라져가지고 삑사리 나든지 무슨 상관있어. 마지막에 와요 하고 노래 끝나면 그것만 기억하는 거지. 시작할 때 첫인상 중요한 거고 딱 나왔을 때 안녕하세요 딱 손이 이런 거 귀가 이렇게 치렁치렁하고 막 첫인상에 딱 박혔어. 근데 중간 노래가 막 갈라지는 소리, 뭐 하는 소리 막 음도 막 이탈하고 막 안 맞고 막 반 올라갔다 내려갔다 별짓 다 해. 그래갖고 울고 넘는 박달재 불러라 했더니 세상에 무슨 다른 노래 굳세라 금순아처럼 들려버렸어요. 노래는 분명히 울고 넘는 박달재인데 그 멜로디는 굳세라 금순아가 돼버렸네. 그런 정도로 엉망했어도 마지막 마무리 폼을 막 이 전 무슨 카네기홀에서 막 공연을 마치는 것처럼 딱 해놓고 한 또 몇 초 쉬는 거지. 한 5초 정도.
이러고서 다 인사를 하면 시작과 마지막만 기억 남았어. 그 사람 잘해? 노래는 뭐 <laughs> 그냥 노래는 그렇고, 아우씨 옷 입고 나온 거 보니까 패션은 죽이더라. 근데 끝날 때도 아우 자기 하는 거 자기 무슨 대형 가수인 것처럼 생각해. 두 개는 분명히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주도 하는 거예요. 자, 성모님으로 지금 풀었어요. 모든 과정은 이렇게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과정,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신 이유가 우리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했던 거를 갖다 앞뒤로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구세주가 세상에 오실 수 있도록 최고로 협력을 하신 분이 성모님이잖아요. 전무후무예요. 성모님한테 10대 후반의 여인에게 천사가 하얀 날개짓을 하면서 나타났어요. 하얀 날개를 접으면서 마리아여, 어머, 천사세요? 너는 오늘 잉태를 할 것이다. 어머, 저는 처녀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만약에 이 성모님한테 안 가고 옆집 거기 GPS가 고장나고 거기 가브리엘 천사가 딴 데로 딱 만약에 갔다고 한다면 이 더듬이 깃이 하나 빠져가지고 잘못 잡아가지고 위치 잘못 잡아 옆집으로 갔는데 옆집 아가씨가 둘이 친구가 하나가 딱 있었는데 글로 갔다고 한다면 여인이시여 당신은 오늘 잉태하실 겁니다. 순간 어머 교회 오빠하고 나 오늘 밤에 무슨 일이 벌어지나? 그러지 않아도 제발 저 오빠가 나한테 좀 한번 무력으로라도 좀 이렇게 해줬으면 막 바라고 있는데 가브리엘 천사가 딱 그 얘기를 하면 그 순간에 이 황홀해가지고 잉태할 것이다. 어머! Yes! 딱 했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보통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자기에게 뭔가 줄 때 결혼하고 싶어갖고 그 다음에 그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꿈꾸고 있는 사람한테 만약에 그 얘기를 하면 당연히 생각도 안 하고 예! 그러고 하겠죠. 근데 성모님 뭐였어요? 집안에 의해서 약혼을 했지만 그냥 양쪽 집안 순리적으로 가는 집안이에요. 근데 성모님은 우리가 여기 도착했을 때 그 축일을 지냈잖아요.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 대축일 지냈어요. 그 대축일에 나오는 그 내용이 바로 성모님은 성령의 궁전, 하느님이신 구세주께서 인간으로 오실 때 잉태하셔야 될 그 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느님이 죄 있는 죄 속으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하느님이 죄와 무관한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하느님이 자리하실 수 있게 이 순수한 자리가 마련돼야 되는 거예요. 궁전이. 그래서 성모가 잉태될 때, 성모님 마리아가 잉태될 때 죄를 아예 없이 잉태가 되게 만들어요. 그 성모님 엄마 안 나오고 요아킴하고 두 분이 잠자리를 해서 아기를 갖게 되는 수태가 되는 순간에 성모님 원죄하고 무관하게 그 인류 역사상 속에 원죄 없이 잉태되신 종말이 오기 전까지 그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은 성모님 한 분이에요. 근데 성경 속에는 원죄 없이 출생된 사람은 또 하나가 나타나요. 출생은 세례자 요한. 세례자 요한의 죄가 언제 없어지냐면 엘리사벳 방문 순간에 없어지는 거죠. 하느님이 요한 앞에 딱 나타나는 순간에 요한은 펄떡펄떡 뛰는 걸 좋아가지고, 그게 성경에 묘사가 되잖아요. 뛸 때 예수님, 그 하느님의 능력으로 요한은 원죄가 사라져요. 그런 관계 속에, 그러니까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은 성모님 한 분, 앞으로도 없고 전에도 없었고, 그 성모님은 이미 하느님께서 그 구원 역사 속에 배려를 하신 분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기 자유를 주셨다 했잖아요. 성모님이 이미 하나님 계획 속에 그 성령의 궁전으로 예수님이 자리할 그 몸으로 안배를 받고 태어나셨어도 결정적으로 예, 아니요라고 할 때 성모님이 아니요라고 하면은 하느님 그걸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내가 이미 예정된 그 예수님이 자리할 몸이어도 성모님이 아니에요. 딱 그러면 그걸 아니야, 네가 아니라도 소용없어. 딱 그건 의지를 무시해버린 거죠. 당신이 생명과 동시에 주었던 그 인간의 의지를 당신이 걷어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하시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순순히 네가 예라고 대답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사가 전달을 했을 때 성모님 못 알아듣잖아요. 제 짧은 소견으로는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해야만이, 잠자리를 같이 해야만이 아기가 태어나는 건데, 저는 아직 우리 요셉이랑 약혼만 한 관계지 결혼식을 정식으로 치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딱 물어봤어요. 이거는 의심이 아니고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나요? 라고 보니까 천사가 대답하잖아요. 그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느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의 믿음이 거기서 딱 살아나요. 예. 하느님의 뜻이라면 그대로 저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예, 한 건 뭐냐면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이제 겸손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순명을 하죠. 그러니까 겸손과 순명, 이게 그 순간에 나타나요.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성모님은 그 이전에 이미 당신 자신이 스스로 당신을 봉헌한 성모 자원축일도 있어요. 그거 몇 주 전에 지냈죠? 성모 자원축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엊그제는 성모님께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단계가 지금 한 단계 왔어요. 그런 상태까지 오셔 깨끗하게 하느님을 잉태하실 준비를 갖추고 있는 거죠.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이제 수락도 했고 이 세 개가 지금 단계적으로 왔어요. 예라고 한 순간 그 순간에 이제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잉태를 하셨고 남자 없이 그냥 잉태가 되신 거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기 비밀이 있다. 이건 나중에 이제 편집할 때 삭제하셔야 돼요.
우리 교구에 어떤 우리 동창신문 하나 있어요. 그이가 얘기를 하는데 나는 믿을 수가 없, 강론 시간에 그 얘기했어요. 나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여자 남자 같이 잠자리 안 했는데. 이렇게 버린 거예요. 농담으로 한 게 아니에요. 강론 시간에 얘기를 해버리고 수습 안 하고 그냥 끝났어요. 돈 거의 쑥대밭에서 영적으로. 이거는 개신교 신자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개신교 신자도 이런 얘기 안